가자!
그게 무슨 말이야?
요즘 집사가 하는 말 좀 따라해봤어.
그래, 요즘 집사가 이상하더라. 맨날 스마트폰만 보고 말이야.
그게 다 비트코인 때문이래. 집사가 지금 존버 중이거든.
그게 뭔데? 블록체인이니 가상화폐니 집사가 하는 말 듣긴 했는데.
그럼 내가 한 수 가르쳐줘야겠군. 자, 이거 받아. 비트코인이랑 블록체인이야.
엥? 갑자기 블록체인은 뭐야?
블록체인은 디지털 분산 장부라고 하는 기술인데 거래 정보를 한 서버에 저장하는 게 아니라 수많은 참여자에게 분산해서 저장하는 거야. 말 그대로 장부를 나눠 갖는 거지.
휴, 묘생 칠 개월 동안 들은 얘기 중에 제일 어렵다.
진정하고 내 얘기 좀 잘 들어봐. 참깨 네가 간식 한 개를 나한테 줬어. 우리는 각자의 장부에 그걸 적어놓겠지? 그런데 내가 그 내용을 지워버리고 오리발을 내민다면?
에이, 그럼 은행에 맡기면 되잖아.
근데 만약 누가 은행에 들어가서 몰래 우리의 거래를 고쳐버리면 어떻게 증명하겠어?
음, 그럼 블록체인 기술은 그럴 일이 없다는 거야?
그렇지. 블록체인 기술에선 참깨 네가 나한테 간식을 줬다는 걸 한 사람이 아닌 여러 사람에게 동시에 기록하거든.
동시에 기록한다고? 그럼 우리의 거래 정보를 다 알겠네?
당근 이 거래 정보는 다 모여서 하나의 블록에 들어가게 돼. 거래 정보를 포함하고 있는 하나의 상자인 거야.
그럼 모두가 볼 수 있는 정보인 거 아니야?
핵심은 상자를 닫는 데 있어.
집사들의 언어로 보안을 얘기하는 거지?
음, 맞아. 이 상자를 닫기 위해선 엄청 어려운 수학 문제를 풀어야 돼. 컴퓨터들이 열심히 답을 맞추는데 이걸 채굴이라고 한대.
아하, 들어봤어. 채굴.
문제를 가장 빨리 풀어서 상자를 닫아. 그리고 이걸 다른 봉인된 상자들이랑 연결해. 이렇게 연결된 거라서 블록체인이라고 하는 거야.
그럼 문제를 빨리 푼 컴퓨터의 주인이 얻는 건 뭐야?
바로 여기서 비트코인이 등장해. 야, 너 블록체인 튼튼하게 만들었으니까 비트코인 줄갱. 이런 뜻인 거야.
근데 그 체인을 부셔버리면, 그니까 해킹을 해버리면 되는 거 아니야?
노! 체인을 부시려면 연결돼 있는 모든 블록을 열어볼 수 있어야 해. 한 상자를 봉인할 때 했던 걸 동시에 수백, 수천, 수만 번 해야 한다는 거지. 슈퍼컴퓨터 수백 대를 동시에 돌려야 열 수 있을까 말까 한다는데 과연 해킹을 할 수 있을까?
오, 튼튼하긴 하겠네. 그럼 우리의 정보는 튼튼하게 지켜지고 보안을 해주는 사람들은 비트코인을 얻는다는 거지?
응, 그렇지.
근데 비트코인은 눈에 안 보이잖아. 그럼 도대체 어디서 쓸 수 있는 거야?
그건 일편의 반응이 좋아야만 알려줄 수 있어.
응? 네? 이렇게 끊어버리는 거야?
응, 여기까지가 간식 하나 분량이지.
힝, 하나 더 줄게. 알려줘.